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공장인 세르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공 아이템 트리, 룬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뭐 리워크 전 오공으로 챌린저를 찍어봤고, 또 그리고 리워크 후에도 오공으로도 챌린저를 찍어본 최초 또 유일의 오공 장인이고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또 근본 오공 장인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대한 신뢰감, 뭐 신빙성 이런 게 좀 있을 거예요. 이번 시즌은 제가 게임을 많이 하지 않다 보니까 가장 높은 계정이 이제 그랜드 마스터인데, 보통 이런 아이템 트리 영상을 찍을 때는 챌린저를 항상 찍고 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좀 그맛딱인 게 조금 미스네요. 어쨌든 이제 아이템 강의를 한번 시작해보죠. 자, 오공 제 준비해놨거든요. 일단 시작 아이템 어떻게 가느냐, 보통은 이 도란 시리즈를 선택합니다. 저는 거의 게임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도란의 방패를 선택하는데, 이 도란의 방패를 선택하는 이유는 육 렙 전까지 버티는 게 되게 좋아요, 이 아이템을 가면은. 왜냐면 기본적으로 회복 옵션이 있고 또 딜교환 했을 때 체력이 차다 보니까 육 렙 전까지 버티기도 수월하고 또 심파 뜨기 전까지도 버틸 때 되게 수월합니다. 이 도란 방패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라인전 동안에 되게 쏠쏠한 재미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안정적으로 육 렙을 찍고 심파를 뽑고 싶다 할 때 보통 도란의 방패를 가기 때문에 제가 거의 첫템으로 이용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도란의 검이나 부패 물약을 가끔 갈 때가 있는데, 도란의 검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이거 도란 방패 대신 도란의 검을 가면은 일 렙 때 조금 이득 볼 수 있지 않을까? 일 렙 싸움을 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을 때 이제 도란의 검을 갑니다. 또 그런 챔피언들이 대표적으로 누가 있냐? 그웬, 이렐리아, 뭐 이 정도? 어? 그웬, 이렐리 이 정도, 이 정도 있겠네요. <laughs> 그웬, 이렐리아, 잭스, 잭스도 약간 좀 갈 때도 있고, 잭스는 반반. 그러니까 보통 잘 안 가요. 왜냐면 도란의 검을 가면은 유지력이 좀 밀리기 때문에 잘 안 가는데, 뭐 그런 일 렙 싸움에 좀 중요하다 아니면은 이길 수 있다 싶은 상대로는 도란의 검을 갑니다. 그리고 부패 물약은 제가 요즘 거의 안 가긴 하는데 에이피 챔피언 상대가 좀 나올 때는 가끔 가거든요. 이 부패 물약을 선택하는 기준은 뭐냐면은 어 이거 내가 쳐맞지 말고 때리면서 딜교환하면서 이제 라인전을 하자, 그런 생각을 가질 때는 부패 물약을 갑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 쳐맞을 것 같은데 하면은 도란 방패를 가는 게 맞는데, 어, 이거 내가 좀 서로 때리거나 아니면 먼저 때려서 이득을 볼 수 있겠다 하면은 부패 물약을 가거든요. 그래서 뭐 에이피 챔피언 상대는 좀 몸이 약하다 보니까 이런 부패, 부패 물약 빠르면서 딜교환할 때 있는데, 뭐 그런 챔피언 아니면은 요즘은 거의 안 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도란 방패를 간다 라고 이제 시작 아이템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게임 초반 아이템이에요. 초반 아이템은 웬만하면 도란 광휘의 검을 목표로 합니다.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광휘의 검을 뽑고 난 뒤에가 되게 달라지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오공이 이 기본은 광휘의 검을 뽑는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라인전을 풀어 나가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귀환 타이밍 때 이 칠백 원을 모으고 귀환 타이밍을 잡는 게 좋겠죠? 아, 그 칠백오십 원 뿐만 아니라 이제 백오십 원 더 더해서 충전형 물약까지 이렇게 팔백오십 원을 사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 첫 귀환 때. 근데 이 광휘의 검은 하위 아이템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 탐식의 망치를 먼저 갈 때가 있는데, 칠백 원이 안 되면은 당연히 이 하위 아이템을 사야겠죠? 루비 수정이나 롱 소드. 그리고 또 이거를 사고 집에 왔는데 칠백 원이 또 안 됐어. 그러면은 또 이제 탐식의 망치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업그레이드는 삼백오십 원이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첫 아이템은 광휘의 검을 뽑고 그 다음에 탐식의 망치를 뽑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좀 라인전이 그렇지 않다, 좀 그렇게 잘 안 풀렸다 했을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탐식의 망치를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탐식의 망치가 이 딜교환 할 때마다 체력이 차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면은 좀 안정적이긴 해요. 그치만 킬각을 잡는 게 좀 빡세다. 왜냐면 광휘의 검에는 이 주문검 효과가 오공이 터트리기 진짜 쉬워가지고 이거 뽑으면은 거의 육 렙 때 킬각이 나오는데, 뭐 광휘 이 탐식의 망치는 킬각을 잡는 게 좀 빡세긴 해요. 이 광휘의 검이 없으면은. 자, 그래서 초반 아이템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 핵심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으로 무조건 일 코어는 심파예요, 여러분들. 뭐 발걸음 분쇄기가 좋다 뭐 이런 말들도 하시는데 이 심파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오공은 진짜로 심파가 떴을 때와 심파가 뜨지 않았을 때로 지금 나뉘기 때문에 무조건 일 코어로 심파를 가야 되고, 저는 이 심파를 빨리 뽑기 위해서 심파가 뜰 때까지는 다른 아이템을 거의 안 사요. 뭐 예를 들어서 핑크와드나 아니면 신발을 업그레이드 한다거나 뭐 그런 거는 거의 안 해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아, 아시죠? 제가 심파를 거의 무조건적으로 빨리 뽑으려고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코어는 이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인데, 독사의 송곳니, 증오의 사슬, 뭐 스테락이나 불클이 있는데, 상대에 쉴드가 많으면은 독사의 송곳니를 갑니다. 이게 쉴드 파괴가 되는데 오공 궁이 광역 데미지다 보니까 이 독사 묻히기도 한타 때 되게 편하고, 이게 이걸 주로 갈 때가 뭐냐면은 상대 원딜이 철갑궁이라는 아이템을 갈 때예요. 보통 원딜이나 뭐 야스오, 요네 이런 챔피언들이 철갑궁을 가는데, 이게 데미지를 받으면은 보호막이 뜨는 아이템이거든요. 이거를 카운터 치는 아이템이 독사다. 그래서 상대가 좀 쉴드가 많다, 아니면 상대 원딜이 이런 철갑궁 트리를 갔다, 그러면은 이 코어로 거의 독사의 송곳니를 뽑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상대 쉴드가 없을 때는 이제 이 증오의 사슬을 가는 편인데, 이 스테락이나 불클 아이템도 좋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증오의 사슬을 먼저 뽑으려는 이유는 이 가격이에요, 가격. 자, 여러분들, 증오의 사슬 이천오백 원, 스테락 불클 삼천백 원. 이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육백 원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이 증오의 사슬을 뽑으면은 어? 야, 이 타이밍 때 이 코어가 나온다고? 상대가 그렇게 느껴요. 그만큼 값이 싸기 때문에 제가 이 코어로 증오의 사슬을 가고, 뭐 삼 코어로는 이제 스테락이나 불클 이렇게 가는데, 이거는 그냥 상대 폭딜이 많으면은 스테락을 가고, 어? 상대 폭딜 별로 없네? 어? 상대 탱커 좀 있네? 이러면은 불클을 간다고 보시면 돼요. 불클에 이제 추가 이속이 있기 때문에 이속, 이속도 쏠쏠하고 또 반각도 있기 때문에 팀적인 시너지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불클 같은 경우에는 야, 우리 팀 원딜 좀 센데? 우리 팀 에이디 잘 컸는데 하면은 이런 불클을 뽑아서 약간 시너지, 시너지를 준다 이런 느낌으로 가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진짜 이 불클은 오공이랑 딱 맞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어, 초시계를 뽑아야 되는 타이밍이 있어요. 어, 야, 이거 용한타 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번 한타 좀 이겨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이제 초시계를 갑니다. 초시계가 되게 가성비가 쏠쏠하기 때문에 이 초시계를 뽑아서 한타를 이긴다는 마인드로 초시계를 주로 가고, 그 특이 상황 때는 웬만하면은 삼 코어로 이런 거를 간다는 거. 그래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이템은 이렇게 섞으시면 돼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있다면 중무. 어, 상대 에이디가 좀 많은데? 에이디 비중이 좀 많은데? 싶을 때는 이 중무를 선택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일 코어를 심파로 가고, 상대 좀 쉴드가 많다 그러면 이 코어로 독사로 가고, 어, 쉴드가 별로 없는데? 그러면은 증오의 사슬을 가고, 이제 삼 코어부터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냥 마음 가는 거 뽑으시면 됩니다. 삼 코어부터는 크게 차이 없어요, 사실 뭘 가도. 그래서 이제 핵심 아이템까지 다 찍었고, 신발 같은 경우는 상대 씨씨 많으면은 웬만하면 헤레스, 헤르메스 가고, 씨씨가 별로 없으면은 저는 이제 황금장화를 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아이오니의 장화도 예전에 좀 가봤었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그 영감의 그 우주적 통찰력이랑 같이 쓰면은 점멸이 이백 초반이거든요? 원래 삼백 초인데 이거 하면은 점멸이 되게 짧아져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황금장화나 헤르메스 발걸음을 갑니다. 이건 뭐 다들 아시죠? 에이디 많으면은 황금장화, 에이피가 많고 씨씨가 많으면 헤르메스 발걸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템트리는 다 알려드렸고, 룬을 한번 볼까요? 룬은 사실 제가 예전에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어떻게 들던 간에 자기가 잘 쓰면 그게 정답이다 라고 요즘 생각하는데, 근데 일단 정복자를 들어야 된다라는 이 고정관념은 변하지가 않아요. 이 정복자 빼고는 나머지는 어떻게 들어도 돼. 뭐 자기가 여기서 침자가 들고 싶다, 마나가 딸려서 어, 어, 나는 민첩함을 들고 싶은데? 그럼 이거 들어도 되고, 이걸 들어도 되고, 이거는 진짜 나머지는 큰 차이가 없어요. 자기가 뭘 들던 간에 이 정복자만 고정시키면은 상관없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드느냐, 저는 이렇게 듭니다. 상대 에이피가 별로 없으면은, 아니 상대 씨씨가 별로 없으면은 민첩함, 씨씨가 많으면은 강인함 들고요. 이제 영감 쪽에는 마법사의 신발이랑 비스켓. 오공을 하다 보면은 마나가 되게 딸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 아시겠지만은 저는 일 코어로 신발을 뽑는데 이 신발 살 돈이 없어. 나는 이 내 돈을 최대한 짜내가지고 신발을 뽑아야 되는데 이 중간에 신발을 살 그 여력이 안 된단 말이죠. 근데 이 마법, 마법의 신발을 신으면은 뭐 신발이 나오니까 되게 쏠쏠하고, 이게 또 그 하나 장점이 뭐냐면은 기본 신발보다 이속이 십 빠릅니다. 오공이 이제 이니시를 하는 역할인데 이 오공, 이 이속 십이 의외로 쏠쏠할 때가 있어요. 그 게임하다 보시면은 뭐 다 체감이 되실 거예요. 이 상황 때 아, 이속 좀만 이게 붙어가지고 이로 진입할 수 있다, 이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가고 이제 비스켓 신발을 갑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 요즘은 파편 하나 박아주고요. 상대 에이피면은 방어, 마방, 에이디면은 방어, 이런 식으로. 이 공속을 박는 이유는 공격력은 육 렙 때 세거든요. 육 렙부터 좀 세지거든요, 체감상. 왜냐면은 궁딜이 이제 구, 공격 영향, 영향, 영향 받으니까 공격력에도. 근데 진짜 공속을 가는 이유는 이게 초반에 좀 좋아요. 공, 육 렙 찍기 전까지 평타 딜교를 많이 하는데 이 공속이 있으면은 그게 좀 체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타워에 씨에스 받아먹을 때도 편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룬은 이건데, 뭐 여러분들이 뭐 저는 여기서 뭐 결의를 가고 싶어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대신 결의를 가면은 약간 이렇게 침착 들어주는 것도 좋아요. 마나가 딸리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정복자는 고정이지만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들고 싶은 대로 들어도 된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저는 이렇게 든다는 거. 오케이, 이제 뭐 룬까지 했으니까 끝났는데, 뭐 마지막으로 스펠에 대한 좀 생각을 말하자면은 점화텔을 가끔 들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 렙 때 아니 이거 뭐 이겨야지 일 렙 때 좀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싶은 챔피언들이 있거든요. 그런 챔피언이 누구냐면은 이렐, 그웬, 가렌, 렝가, 뭐 헤카림 이런 챔피언 상대로는 일 렙 때도 좀 중요한데 육 렙 때도 점화가 되게 중요한 챔피언들이기 때문에 이런 챔피언들 상대로는 점화 텔포를 갑니다. 점멸을 안 들고요.
근데 이 점마를, 이 점멸을 안 들면은 그건 있어요. 아, 내가 라인전 이후에 플레이 메이킹이 힘들겠구나. 상대 원딜은 점멸이 있는데 나는 점멸이 없어서 이거 내가 좀 이니시 각 플레이 메이킹을 하는 게 빡세구나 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점화를 최대한 안 들려고 하는데 이제 어쩔 수 없는 챔피언 상대로는 점화를 든다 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제 스펠까지 제가 다 말해드렸고, 제가 이번 영상을 찍는 게 지금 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인데 오늘 이제 안 좋은 소식이 하나 떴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공이 여러분들 너프 한번 또 먹었어. 이거 또 너프 예정이에요 지금. 하... 어떤 게 너프 먹었냐면은 체력 제니 너프 먹었습니다. 원래 오공 기본 체력 회복이 오 초당 사에서 이 점 오로 이제 감소가 되는 건데, 하... 제가 이거 진짜로 아, 좀 빡치는 게 뭐냐면은 지금 탑에 오는 챔피언들이 누구냐면은 이렐리아, 카밀, 피오라, 세트, 잭스, 뭐 그웬, 탐켄치, 뽀삐, 뭐 레넥톤, 문도 박사, 어? 아니 뭐 렌가, 가렌, 아니 진짜로 이게 라인전 진짜 개빡세거든요? 제가 지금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구간에서 게임을 하는데 아니 이거 라인전 너무 빡세다. 와, 이렇게 하는데 최대한까지 너프 먹으니까 앞으로 갈 길이 험난하겠구나. 아니 근데 왜 카밀이랑 피오라, 세트 이런 챔피언들은 너프를 안 먹는 거지? 오공이 너프 먹으면 이런 챔피언들 너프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근데 아무튼 뭐 한번 체감해 봐야겠죠 또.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공 유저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